음향기기에 대해서, 음향 효과기에 대해서 한번 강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향 효과기의 뜻은 음향 효과란, 음향 효과기란 전기 신호로 변환된 음성 신호에 여러 가지 효과를 부과하고, 부과하거나 조정하는 장치를 말하네요. 다이나믹 프로세서가 나오는데, 다이나믹 프로세서란 음성 신호의 크기를 일정한 조건에서 자동으로 조정하는 기기를 뜻하는 단어를 다이나믹 프로세서라고 하고, 이를 통해 사람이 일일이 조정하기 힘든 복잡한 볼륨의 조정을 간편하게 수행해 소리를 다듬거나 보다 조-, 듣기 편한 소리를 만들 수 있는 기기를 다이나믹 프로세서라고 합니다. 다이나믹 프로세서의 종류에는 먼저 컴프레서가 나오죠. 컴프레서. 이런 식으로 생긴 기기들이고요. 어, 읽어보면 컴프레서는 미리 설정된 threshold 레벨 이상의 신호가 커질 경우 커진 신호를 일정한 비율로 줄여주는 기기이다. 이렇게 조정된 신호는 압축기라는 단어의 의미처럼 작은 소리와 큰 소리 간의 소리 크기 차이가 줄어들게 되어서 소리 크기의 편차가 줄어들면 듣기에 보다 편해지긴 하지만 지나치게 소리의 편차를 줄이게 되면 답답한 느낌이 들므로 적절히 조절해야 한다라고 나와 있네요. 그래서 여기 그림, 그래프를 봐보시면은 이제 컴프레서에 관련된 설명이 있는데, 이제 X축이 입력 레벨이고 Y축이 출력 레벨이잖아요. 여기서 threshold라고 해서 기준, 기준 전압을 이 정도로 잡아주면, 예를 들어서 여기 일의 입력을 내, 주면 일의 출력이 나오고, 이의 입력을 주면 뭐 이의 출력이 나오고, 뭐 오의 입력을 주면 뭐 오의 출력이 나오고, 이렇게 일 대일의 비율로 증가하고 있잖아요, 소리가. 그런데 어느 순간을 넘어가는 순간에 이제 이, 이 순간부터 이제 기울기를 얼마를 주냐에 따라서 소리가 빠르게 커지지 않도록 하는 역할을 하는 게 컴프레서의 역할을 하는데, 이제 컴프레서의 구성 요소 중에 threshold라는 이제 기준 전압이 있고, ratio라고 해서 이제 기준 전압을 넘어가는 음압에 대해서 몇 대 몇으로 이렇게 감쇄를 하-, 시킬 건지를 결정하는 ratio라는 비가 있습니다. 더 자세한 건 뒤에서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를 보시면 이제 threshold는 컴프레서가 걸리는 기준점을 나타내는 거죠. 얼, 얼마 이상의 소리의 크기에 대해서는 이제 컴프레서를 걸으라는 기준을 나타내 줍니다. 그리고 ratio가 있는데 threshold보다 큰 소리를 얼마의 비율로 압축할 것인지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이제 어택 타임이라는 게 있는데, threshold 설정값을 초과하는 소리가 나왔을 때 이제 압축되어 줄어드는데 걸리는 시간을 의미하죠. 실제로 컴프레서는 압축을 시키는 것보다 이제 threshold 기준점을 넘는 음압에 대해서 이제 fader를 조절함으로써 그 소리가 커지지 않도록 조절을 하는데, 그 fader가 조절되는 시간을 이제 attack time이라고 하고, attack time이 빠르면 빠를수록 빨리 fader가 내려가서 압축을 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release time이라는 게 있는데, compressing을 통해 소리가 줄어들게 되는데 그 값이 threshold 설정값 이하로 떨어졌을 때 갑자기 compressing을 풀면 어색하기 때문에 release time을 둬서 compressing이 자, 자연스럽게 복귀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 시간을 두는 걸 release time이라고 하고, 이제 knee라는 거는 이제 컴프레서가 걸리지 않은 구간과 compressing 구간의 경계값에 이제 조정하여 경계값을 조정하여 부드러운 곡선으로 표현을 해주도록 하는데, 이제 knee가 영이면 급격하게 컴프레서가 걸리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knee의 값이 영이면 컴프레서가 뭐 바로 이렇게 꺾여 버리는데, knee의 값이 만약에 뭐 사에서 오 정도면 최고가 오, 오인데 뭐 이런 식으로 부드럽게 걸리게 되는 거죠. 컴프레서가 이런 식으로 부드럽게. 그리고 이제 makeup gain이라는 게 있는데, 전체적인 소리의 음량을 조절할 수 있는 것이고, 이제 compressing 된 음압 전체를 이제 키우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 이 컴프레서를 한번 살펴보면, 이제 기준 전압이라는 게 이제 이 threshold죠. 이 threshold. 그래서 기준 전압을 높일 것인가, 이제 낮출 것인가. 그래서 제, 그리고 이런 지금 시그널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ratio가 있고 attack time이 있고 release time, makeup gain이 있죠. 여기서 저는 약간 기준 전압을 높여서 이 정도에 위치시키고, 이 기준 전압보다 높은 소리에 대해서는 이제 compressing을 걸 텐데, 지금 ratio가 일 대 일이기 때문에 전혀 컴프레서가 걸리지 않죠. 만약에 일 점 오의 값을 주면 지금 기준 전압, 임계 전압을 올라가는 값에 대해서 compressing이 걸리게 되죠. 근데 만약에 attack time이 늦어지면 지금 제일 위에 이 빨간색이 fader가 내려가는 영역인데, 이제 attack time이 늦어지면 그 소리의 음압을 내리는 fader의 반응 속도가 느려지기 때문에 큰 음압에 대해서 소리를 감소시키지 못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근데 attack time을 줄이면 threshold를 넘어가는 소리에 대해서 바로 반응하기 때문에 이제 피크 음압을 더 낮출 수 있습니다. 그리고 ratio를 계속 높여보면 더 많이 음압이 하강하게 되죠. 이렇게.
그리고 십 대 일까지 높이면 이제 거의 올라가지 못하게 되는데 컴프레서의 ratio가 십 대 일이 넘어가는 것을 이제 limiter라고 합니다. 그럼 다시 한 이 정도로 주고, 그 다음에 이제 릴리즈 타임을 좀 높여보면 이제 릴리즈 타임을 높여보면 임계전압 이하로 내려온 소리에 대해서 뭐 얼마 후에 compressing을 풀 건지인데 릴리즈 타임을 계속 높이면 임계전압 이하로 떨어지더라도 컴프레서가 안 풀리기 때문에 소리를 감쇄시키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makeup gain을 높여보면 이제 전체적으로 소리의 크기가 같이 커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저는 만약에 여기에 컴프레서를 건다면 조금 넘어가는 소리에 대해서 넘어가는 소리에 대해서 피크, 피크치를 잡기, 때, 잡기 위해서 어택 타임을 좀 줄이고 보통 삼, ratio를 삼으로 하죠. 그리고 어택 타임을 좀 사-, 줄여서 피크치를 좀 잡아주시고 릴리즈도 조금 푸-, 짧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하고 뭐 makeup gain을 좀 올려주는 식으로 이렇게 compressing을 걸 것 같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이제 limiter가 있는데 limiter란 컴프레서와 유사한 동작을 하지만 음량의 감쇄 비율을 매우 크게 높여 일정 레벨 이상으로 소리가 커지지 못하게 억제하는 효과를, 효과 기기입니다. 주로 스피커를 사용한 확성 시 갑작스러운 큰 신호에 의해 스피커가 파손되는 것을 막거나 음향 시스템 사이의 신호 연결이 시 소리의 찌그러짐을 방지하는 용도로 사용되죠. 그래서 보통 이 마지막 출력 마서에 limiter를 걸어주면 그 이상의 음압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스피커와 음향 기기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컴프레서의 ratio가 십 대 일 이상이면 limiter의 역할을 합니다. limiter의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다음 넘어가면 이제 expander와 노이즈 게이트가 있잖아요. Expander와 noise gate. Expand는 확장하다라는 뜻인데 이제 한번 살펴보면 Expander란 음성 신호가 일정 레벨 이하로 줄어들면 일정 비율만큼, 한 번 더 읽어볼게요. 음성 신호가 일정 레벨 이하로 줄어들면 일정 비율만큼 더 작게 줄이는 기능을 하는 효과기기죠. 이러한 동작을 통해 컴프레서와는 반대로 소리의 크기의 편차를 더 확장하는 역할을 하죠. 그래서 여기 그래프를 봐보시면 작은 소리는 출력을 더 작게 해서 작게 나오게 하고, 이제 기준전압을 넘어가는 소리에 대해서는 이제 그대로 내보내게 해서 작은 소리는 더 작게, 큰 소리는 그대로 내보내니까 이제 편차가 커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잡음 같은 거나 내가 원하지 않았던 그 소리의 비, 소리를 감소시켜서 원하는 소리만 잘 들을 수 있는 역할을 하고, 이제 노이즈 게이트가 있는데 일정 음악 이하의 노이즈가 걸러지도록 하는 역할을 하는 게 노이즈 게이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이나믹이 넘어갔고, 이제 시간 계열 프로세서가 있는데 시간, 시간 계열 프로세서란 입력된 신호에 시간 차이를 둔 새로운 신호를 생성하고 변조시키는 기, 기기를 하는 효과 기기를 말합니다. 이를 통해 한 사람의 목소리에 여러 사람의 목소리가 겹쳐진 듯한 효과를 만든다거나 메아리 잔향 같은 울림을 만들기도 합니다. 먼저 delay가 나오죠. Delay는 입력된 음성 신호를 일정 시간 지연시켜 출력하는 효과기기이다. 그래서 주로 큰 공간에서 여러 개의 스피커를 분산해 사용할 때 스피커 사이의 거리에 따른 시간 지연을 보상하는 용도로 사용했죠. 그리고 음악의 믹싱 시에는 에코처럼 일정 시간을 두고 반복해 울리는 소리를 만들어 사용하곤 하는데 이를 multitap delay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이 말이 어떤 말이냐면은 여기 스피커가 이렇게 달려 있는데 무대가 있고요. 뭐 공연을 사람이 하는데 스피커에서 이제 소리가 나오잖아요. 스피커에 소리가 나올 때 이제 관객들이 여기 안, 여기 있겠잖아요. 그런데 이 멀리 있는 사람은 어, 메인 무대의 소리를 듣기까지 어떤 시간 동안에 시간이 지연되죠. 그래서 여기에 스피커를 다시 설치를 해서 일정 시간 지연시킨 후에 소리를 내보내면 이제 메인 스피커에서 나와서 뒤에까지 오는 시간의 차이만큼 delay 시킨 소리가 바로 나오기 때문에 이 같은 시, 같은 소리를 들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다음으로 harmonizer인데 이제 목소리의 약 오 플러스 마이너스로 오 퍼센트 정도의 미세하게 소리의 높낮이를 조절하여 합하면 음악의 믹싱 시 목소리가 보다 선명하고 입체감 있게 들리게 됩니다. 이렇게 원음과 원음을 미세하게 조정한 신호를 합하는 방법을 doubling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harmonizer란 doubling을 수행하는 대표적인 프로세서의 제품명으로 이 제품이 널리 쓰이면서 harmonizer가 doubling을 칭하는 효과기의 이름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있다면 여기에 아주 조금씩만 시간의 차이를 둬서 두 신호를 섞이게 되면 이제 여러 사람이 한꺼번에 내는 소리가 되기 때문에 이제 더 선명하고 입체감 있게 들리게 돼서 이를 doubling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modulation이 있는데, modulation이란 음성 신호의 주파수와 크기를 일정 속도로 변조시키는 효과를 통틀어 말하는 장치이고, modulation 효과는 그 방법과 정도에 따라 코러스, 플렌저, phase shifter 등으로 나눌 수 있고, 목소리에 사용하면 두 사람 이상이 함께 부르는 효과가 생기기도 하고, 기타와 같은 악기의 소리에 청량함을 울림을 만들어, 만드는 등 폭넓은 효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코러스 같은 거는 아실 것 같고요. 그리고 보컬의 메인 보컬의 목소리가 악기에 묻힐 때 코러스 이펙터를 조금 더 넣어주면 이제 여러 사람이 내는 소리가 되기 때문에 묻히지 않는 소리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리버브가 있는데, 이제 리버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면, 욕실에서 노래를 부르면 그 울림 때문에 노래가 더 아름답게 들리죠. 그래서 이것은 욕실 내에서 생기는 울림이 목소리에 더해져 생기는 효과입니다. 이렇게 공간에서 여러 차례 반사되면서 감쇄되는 울림을 잔향이라고 하고, 리버브란 실내 공간에서 발생하는 잔향을 인공적으로 만들어내는 기기, 효과 기기를 말하죠. 그래서 홀 리버브는 잔향이 많은 클래식 연주홀의 울림이고, 이제 룸 리버브는 일반적인 건물의 중소형 공간의 울림을 말하고, 플레이트 리버브란 철판의 울림을 인공적으로 잔향으로 만든 것이죠. 그래서 보시면 직접음이 있고 직접음이 벽을 타고 이렇게 돌아와야 하기 때문에 이제 초기 지연 시간이 생기고요. 이 이후에 어떤 잔향 시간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잔향이 남으면서 소리에 리버브가 걸리는 거죠. 이제 이퀄라이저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면, 이퀄라이저는 일정 부분의 주파수 대역의 신호 크기를 줄이거나 키움으로써 음색을 변화시키는 효과, 효과 기기입니다. 주로 음악 또는 목소리를 다룰 때 특정 주파수 대역이 부족하거나 과다하다고 느껴지면 일정 폭의 주파수 음량을 줄이거나 증폭시켜 음색을 개선해 더 나은 소리를 만들어내는 것이 일반적이죠. 이퀄라이저는 크게 parametric 이퀄라이저, 그래픽 이퀄라이저로 나누어집니다. 어, 이퀄라이저의 기본적인 내용 중에 삼 데시벨 떨어지는 곳까지의 이 폭을 bandwidth라고 하죠. 그리고 parametric 이퀄라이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이런 식으로.
Parametric 이퀄라이저란 중심 주파수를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는 이퀄라이저 말하고, 가장 쉽게 접할 수 있는 parametric 이퀄라이저는 믹싱 콘솔의 채널 이퀄라이저입니다. Parametric 이퀄라이저 중 중심 주파수를 중심으로 한 산모형으로, 산 모양으로 증폭되고 감소되는 이퀄라이저를 peaking 방식의 이퀄라이저라 하고, 특정 주파수 이상 또는 특정 주파수 이하를 전반적으로 증폭 또는 감소시키는 이퀄라이저를 shelving 방식의 이퀄라이저라고 합니다. 그래서 peaking은 이거고 이제 shelving은 이건데, 이제 shelving이라는 게 영어 단어 뜻으로 이제 선반이라는 뜻이 있거든요. 선반. 그래서 저음, 어떤 저음역대를 전체적으로 이렇게 낮추거나 아니면 저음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높이거나 아니면 고음을 전체적으로 높이거나 뭐 아니면 고음을 전체적으로 낮추거나 이런 식으로 하는 걸 이제 shelving 이퀄라이저라고 하고, 대신에 이렇게 뾰족하게 삼모, 삼봉오리 모양으로 이퀄라이저를 만드는 것을 이제 peaking 이퀄라이저라고 합니다. 다음으로 그래픽 이퀄라이저에서 알아보면, 그래픽 이퀄라이저란 이퀄라이저의 중심 주파수가 일정한 대역 간격으로 고정되어 있어서 증폭 또는 감쇄만을 조절할 수 있는 이퀄라이저를 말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일정한 뭐 주파수 간격으로 이미 설정되어 있는데 이 주파수를 높, 낮추던지 높이던지, 뭐 낮, 높이고 높이고 낮추고 낮추고 이런 식으로 그 주파수, 중심 주파수를 선택할 수는 없고 일정한 간격으로 이미 세팅이 되어 있는 값을 이제 조절하는 거죠. 그래서 이퀄라이저의 노브들이 회전 방식이 아닌 세로로 된 fader형이기 때문에 저음에서 고음까지 주파수 정도를 한눈에 보기 편하죠. 한눈에. 그래서 이게 약간 그래프 같다라고 해서 그래픽 이퀄라이저입니다. 그래프. 그래프 같다고 해서 그래픽 이퀄라이저. 여기 이제 아날로그 콘솔, 뭐 믹싱 콘솔, 오디오 콘솔이 하나가 있는데 시스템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면 이제 무선 마이크 하나당 뭐 송신기 하나, 송수신기 한 개씩 이렇게 매칭이 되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마이크 신호가 나와서 마이크 입력을 넣을 수 있고, 이제 유선 마이크도 한 개씩 엑스엘알 선을 통해서 연결을 할 수 있죠. 입력으로. 그리고 아까 tape in이라고 해서 뭐 씨디 플레이를 넣을 수도 있고, 이제 오십오 잭을 이용해서 aux in으로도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insert 단자를 통해서 이제 컴프레서와 노이즈 게이트 같은 것들을 각각 개별 채널에 달아줄 수 있고요. 그리고 에프엑스 send, 에프엑스 return 같은 걸 통해서 이제 디지털 리버브를 설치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메인에서 나오는 소리를 이제 그래픽 이퀄라이저가 중간에 거쳐서 이 앰프의 특성에 맞춰서 이제 주파수를 세팅하게 되죠. 그, 그 공간에 맞는 룸 튜닝을 통해 하울링이 나지 않도록 그래픽 이퀄라이저를 세팅하게 됩니다. 그 후에 이제 크로스오버라는 이제 주파수를 그 나눠주는 장치인데, 아주 작은 저음은 이제 서브우퍼를 통해 재생되도록 하고, 이제 대, 전체적인 고른 소리는 이제 메인 스피커를 통해 나올 수 있도록 신호의 주파수를 나눠서 보내주는 역할을 하는 게 크로스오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aux 단자를 통해서 보조 출력을 내서 무대 모니터 스피커에 이렇게 신호를 줄 수 있죠. 그리고 이제 중간에 파워 앰프를 통해서 전력을 증폭시키고 그 전력 증폭된 신호를 이제 스피커에 전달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여기 이런 게 이제 메인 스피커, 메인 스피커죠. 메인 스피커. 그리고 이런 거를 이제 서브우퍼라고 합니다. 그리고 요렇게 지금 모니터 스피커가 있죠. 이런 걸 모니터 스피커. 다음으로 이제 노치 필터라는 게 있는데 한번 읽어보면, 노치 필터는 parametric 이퀄라이저 한 종류로 중심 주파수에서 매우 좁은 주파수 범위를 큰 폭으로 감쇄시킬 수 있는 감쇄 전용 이퀄라이저다. 그래서 특정 대역을 아주 확 깎아버리죠. 이거는 피드백 제거기라고, 피드백 제거기라고 또 불리는데, 이제 피드백을 발생했을 때 그 피드백이 발생한 그 주파수 대역을 확 낮춰버림으로 인해서 피드백을 제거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